간 건강이 무너질 때 먼저 변하는 것들. 간은 아파도 말이 없어요. 그래서 더 위험하죠. 화면 두 번 누르면 정답 나옵니다. 첫째, 만성피로. 잘 자도 피곤하고 낮에도 기운이 없으면 간 해독 기능이 떨어졌다는 뜻일 수 있어요. 둘째, 소화불량 속 더부룩함. 간이 약해지면 담즙 분비가 줄어서 기름진 음식이 특히 더 부담돼요. 셋째, 피부변화. 갑자기 얼굴이 노래 보이거나 가려움, 트러블이 늘면 간 기능 저하의 신호예요. 넷째, 복부 팽만, 오른쪽 갈비뼈 아래 통증. 간이 붓기 시작하면 답답함과 묵직함이 나타날 수 있어요. 몸이 보내는 신호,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. 생활 습관만 바꿔도 간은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게 아임건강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